자, 여러분들 어, 지금 자갈치, 자갈치에서 정확하게 만원 가지고 배불리 먹을 수 있는 어, 고등어 정식집, 어, 오늘은 고등어 정식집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진주식당 여러분들, 여기가 오래됐어요. 이모, 요 한 얼마 됐노 이모?
몇 년도 넘는다.
에이, 그 이모가 그러면 뭐 무슨 뭐 뭐 어?
아니, 백만 한 게 아니고 계속 행기.
환생해서 다시 고구, 고, 고등어 끄고 있나 그러면? 아, 계속 행게.
어, 나는 이십 년, 이십삼 년.
이십삼 년. 야, 자갈치 신한은행 바로 맞은편에 있어요. 육 번 출구에서 어, 요 골목 사이를 들어오시면 요 진주식당이 바로 보입니다. 어, 가격은 여러분들 고등어 오천 원, 갈치 드시고 싶은 사람은 이천 원만 추가하면 돼요. 어, 저는 일단은 오늘은 고등어로 어, 가겠습니다. 이모 고등어 두 개. 자, 이거는 이모 맨날 어, 새벽마다 공수하는 겁니까?
응.
어, 맨날 새벽마다.
광고 들어온다.
가면 어, 거진 당일날 팔 거를 사, 사가지고 이모가 하신다.
오늘 하는 거는 내일.
아, 오늘 하는 건 내일.
숙성을 시켜.
아, 숙성을. 아, 이모만의 어, 간수로 숙성을 시킨다. 그렇지, 그렇지. 숙성이 돼야지 맛이 어, 쑥쑥 어, 어?
서비스.
아유, 괜찮은데 이모 서비스 안 줘도 되는데. 아, 또 이모 또 내왔다고 또 부끄럽거든. 응. 야, 여러분들 또 이 된장이 또 살아있거든요. 어, 여러분들 이 된장이 살아있어. 여기 진짜 살. 국은 요렇게 나옵니다. 된장찌개, 그 다음에 시락국, 어, 시래기국이죠. 그 다음에 고등어는 요렇게 나와요. 갈치는 좀 이쁘게 나오죠. 그 다음에 또 반찬이 또 어, 요래 있죠. 어, 어, 이거는 이모 매일 매일 새벽마다 이모 이모가 다 무치고.
네.
어.
뭐고 지금 내 옆에 옆에 있는데
요거는 이모가 내 카메라 어, 들이밀었다고 오늘 갈치 서비스.
서부입니다 지금. 예, 뭐고 있는데 자꾸 보험이 그 자꾸 여기가 좀 힘이 듭니다 지금.
여러분들 이게 여러분들 또 이게 살아있지. 김, 여기 된장찌개인데
사실은 예, 사실은 힘이 들어요. 또 나이 남 나이 남은 내가 보험을 내는 게 아니고 또 딴 데도 또 보험이 한 두 개인가 들어가고 있는데 지금 보, 보험을 내다 한 게 너무 해지만 되는데 내가 지금.
여기 진짜 별미라 여러분들. 여기 여기 진짜 어, 별미입니다. 여기 빨간 빨간색 된장찌개. 김치찌개 아니에요. 된장찌개입니다. 여러분들 <clears throat> 요 간은 잘 맞, 맞는지 어, 제가 그냥 어 그냥 일단은 고등어만 다 먹어볼게요. 음, 여러분들 여기는 오천 원만 내시면 밥은 당연히 추가 있는데 대신에 고등어는 배 터질 때까지 줍니다, 여러분들. 어. 그렇다고 뭐 이십사 시간 동안 어, 먹을 수는 없겠지만 진짜 내가 아 진짜 배부르게 잘 먹고 간다, 요렇게까지 고등어는 계속 주세요. 어, 참고로 오천 원입니다. 배달비 이 정도면 어, 진짜 괜찮죠. 어찌 보면 고, 고등어는 오시는 사람들마다 거의 다 무한리필 이런 스타일로 되긴데, 고등어가 여러분들 거의 그 고단백 아이가, 어, 거의 그 뭐고 또 오메가도 또 들어있고, 여러분들 고등어는 일주일에 최하 한 번씩은 필히 먹어줘야 될 어, 특수 아이템, 어, 이런 어, 반찬인 것 같아요. 음, 오늘은 이 뭐야 콩나물 안 하고 숙주나물을 했네.
예.
음,
요거 있네. 저 있네. 지금
생선은 솔직하게 냄새가 많이 배기잖아요. 진짜 오천 원 여러분들 고등어를 살라 해도 한 몇천 원 걸린, 어, 사오천 원 줘야 되잖아. 근데 여기서 고등어를 그냥 생 고등어를 살 돈 가지고 여러 가지 반찬과 그 다음에 음, 찌개와 국물 함께 곁들여서 먹을 수 있는 최고의 가성비지 이게. 이모 밥 한 공기 더 주세요. 여기는 밥은 어, 추가비는 있어. 저는 대신에 고등어가 여러분들 어, 서비스로 주는 거지. 밥은 여러분들 어, 천원 추가해요. 음, thank you. 밥그릇도 여러분들 깊어 크고 여기 진짜 어째 보면 형님 힘있는 길가 아니다. 음. 아. 음.
여기는 어 진짜 특히 뭐 갈치도 그렇고 고등어도 이모가 또 어, 하루 정도 어? 간수에 딱 숙성을 딱 시키가 그래갖고 그때 진짜 밥이랑 같이 딱 어, 밥에 어? 생선 덩어리 하나 딱 올려놓고 요래 먹기 정말 진짜 어, 딱 알맞게 가는 진짜 이십 년 노하우가 응, 응? 괜히 이십 년 노하우가 아닌 것 같아. 그래서 예, 여러분들 옛말에 우리나라 음식은 절대 손맛을 무시 못한다 하잖아. 응. 우리나라 음식은 진짜 맛집들은 레시피가 없어요. 그냥 이 손이 레시피라. 어. 그래서 진짜 까다롭지, 우리나라 음식을 맛있게 할 수 있는 게. 아, 갈, 갈치는 리필 안 됩니다. 갈치는 <laughs> 음, 조금 단가가 있기 때문에 어, 리필 해달라면 돈을 음, 추가로 받을 수밖에 없어요. 자, 여러분들, 어, 식사는 다 끝났습니다. 어? 딱 맞췄습니다. 난 딱 맞춰가 먹는 걸 좋아하는데 싹 정리 다 했습니다. 아, 요런 식으로 나오지. 어, 처음에 요, 요, 요런 스타일이었는데 여러분들 저는 이렇게 어, 맛있게 잘 먹고 어, 이제 퇴근합니다. 어, 메뉴판은 없어. 여기, 여기 끝이라. 어, 없어요, 메뉴판이. 요런 식으로 어, 정확하게 어, 고등어 어, 정식집이죠. 이모 잘 먹갑니다.
예, 가세요.
예. 어우, 배부르다. 음.